안녕하십니까? 사랑과 축복의 통로가 되는 유나의 감동 주파수입니다. 아침에 책장을 보면서 오늘은 어떤 책을 읽을까 하며 책들에게 사랑을 보냅니다. 책상 위에 있는 책이 있지만 그날의 마음이 움직여 손에 잡혀질 때 찾아오는 동시성은 늘 저희 마음 상태를 알려주고 지금의 내가 가져야 할 내면의 대화에 답을 찾아줍니다. 오늘은 삶의 기적이 필요할때 루이스 L. 헤이의 책이 저에게 왔습니다. 내가 나를 믿는 힘, 그 힘은 삶의 기적을 만듭니다. 루이스 헤이는 오랫동안 내가 알아야 할 모든 것들이 이미 나에게 주어져 있다. 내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들이 나에게 나타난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것이 좋다라고 믿어왔습니다. 새로운 지식은 없습니다. 모든 것은 원래부터 있었고 끝이 없습니다. 루이스 헤이는 어린 시절 학대를 받으며 극심한 가난과 낮은 자존감에 허덕이며 살아왔습니다. 그 후 낡은 부정적인 신념을 긍정적인 것으로 바꾸었을 때 얼마나 영향력이 있는지 체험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뒤에 암 진단을 받았을 때 한 번 더 오래된 낡은 분노들을 청소할 기회를 얻었다고 여기게 되었습니다. 루이스 헤이는 용서하는 작업을 하고 과거의 상처를 내려놓음으로써 그녀의 몸과 영혼을 치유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루이스 헤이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받아들이는 법을 배웠다는 것입니다. 루이스 L. 헤이의 삶에 기적이 필요할때, 이 책은 긍정확언의 끌어당김의 법칙으로 크게 건강, 일상, 감정과 행동을 기적으로 치유한 사람들의 기적의 증거들, 치유 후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루이스와 함께 내면 치유 작업과 어떤 문제로부터 자유로워지기, 그것이 찾아온 역할과 가족과의 관련성도 알아보고 병이 찾아온 나의 신념을 확인하며 자존감과 건강과의 관계를 긍정적인 확언으로 자존감을 일으켜 세워주며 질병 치유 확언으로 스스로 기적이 이루어져 삶이 변화되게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삶의 기적이 필요할 때의 건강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미소와 기적. 네바다에서 구직 중인 낸시로부터. 삶에 대한 도전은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나는 슬픔과 수치심으로 가득 차 있었기에 13살이 되도록 어떻게 웃는지조차 몰랐습니다. 그러던 중 매일 만나는 사람들에게 웃어주는 것이 좋다는 잡지 내용을 보게 되었고, 내가 웃으면 어떻게 보이는지 거울을 통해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막상 웃으려고 하자 얼굴 근육의 통증이 느껴졌고 거울에는 불쾌감을 주는 찌푸린 얼굴이 비쳤습니다. 충격이 컸지만 찌푸린 얼굴을 모델의 미소 짓는 얼굴처럼 바꿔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몇 개월 동안 웃는 연습을 하고 나서 마침내 사람들 앞에서 웃었을 때 중년의 신사분이 온화한 미소로 답해 주었습니다. 나는 참으로 기뻤습니다. 이 작은 사건은 내 삶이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 주었지요. 52살 때 나는 또 다른 삶의 변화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유방암 진단을 받고 오른쪽 가슴을 절제하기로 결정했던 것이지요. 어머니가 54살 때 그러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수술날 아침 나는 병원에 전화를 걸어 수술을 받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전화를 받은 간호사가 좋은 생각이에요 라고 응답해 주었습니다. 나는 암을 치료하기 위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지만 우주는 알고 있었습니다. 대체요법 치료를 해주는 사람들을 한 명씩 차례대로 만났고 루이스 헤이의 치유를 읽었습니다. 나는 그녀가 스스로 암을 치유한 이야기에 감동받았고 그녀의 메시지를 비롯하여 내가 알고 있는 방법들을 모두 적용하기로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나는 나 자신을 치유해 나갔고 지난 7년 동안 내 건강은 정상이었습니다. 최근 나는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린 나는 할 수 있어 컨퍼런스에 참가하여 루이스의 책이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내게 준 영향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나는 루이스에게 성인이 된 자녀들에게 그녀에게서 배운 것들을 어떻게 알려주었는지, 그리고 그것들을 통해 자녀들이 어떤 멋진 경험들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말했습니다. 심지어 큰아들은 크리스마스 때마다 나는 할 수 있어 달력을 구해달라고 합니다. 모든 기적들이 세계를 떠들썩하게 할 뉴스거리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종종 기적은 아주 작은 선의 씨앗과 같아서 그 씨앗을 기꺼이 나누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의해 심어지곤 합니다. 이 씨앗들은 거센 풍파 속에 싸우며 강한 본보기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삶의 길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과 용기를 주게 되지요. 그날 루이스가 내 손을 꼭 잡으며 묻더군요. 낸시, 당신이 이토록 힘있는 여성이라는 것을 알고 있나요? 그 물음에 멈칫했지만 그때까지 해왔던 여행이 떠올랐습니다. 미소조차 짓지 못했던 13살의 소녀에서 유방암을 치유한 성숙한 여성으로 성장하여 지금도 루이스 헤이의 기적적인 선의 씨앗을 심고 있는 내가 있었습니다. 나는 루이스 헤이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고 활짝 웃으며 힘차게 말했습니다. 네, 물론이죠. 루이스와 함께하는 내면 치유 작업. 건강에 관련된 문제를 다룰 때는 전문의와 먼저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자신의 내면에 있는 불편함, 질병의 뿌리를 찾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체 증상을 치료하는 것만으로 불편함, 질병을 완전히 치료할 수는 없습니다. 질병의 근원이 되는 정서적, 영적 문제를 치유하기 전까지는 우리의 몸은 병의 징후들을 계속 나타낼 것입니다. 아래에 나와 있는 실습을 통해 건강에 관련된 자신의 생각을 더 잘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종이 한 장을 따로 준비하거나 연습장에 자신의 대답을 적어보세요. 건강 문제로부터 자유로워지기.
진정한 치유는 몸, 마음, 그리고 영혼이 함께 치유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앓고 있는 병과 관련된 정서적, 영적 문제를 다루지 않은 채 신체적 증상만을 치유한다면 병은 재발하게 될 것입니다. 자신의 몸을 지속적으로 아프게 하는 이유를 없애고 싶으신가요? 변화를 원한다면 이 점을 명심하세요. 당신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다음과 같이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이 상황을 만들어낸 내면의 욕구를 기꺼이 놓아준다. 다시 한번 말해보세요. 이번에는 거울을 보면서 말해보세요. 건강에 대해 생각이 들 때마다 위의 말을 반복하세요. 이것이 바로 변화를 위한 첫 번째 단계입니다. 우리 삶에서 병의 역할. 자, 이번에는 최대한 솔직하게 다음 문장을 완성해 보기 바랍니다. 1. 내가 나 자신을 아프게 하는 방식은 뭐뭐이다. 2. 나는 뭐뭐를 회피하려고 할 때 아프다. 3. 나는 매번 뭐뭐를 원할 때 아프다. 4. 어릴 적 내가 아플 때마다 엄마, 아빠는 내게 늘 뭐뭐다. 5. 아플 때 가장 두려운 것은 바로 뭐뭐다. 가족 병력. 잠시 시간을 내어 다음의 내용에도 답을 해보기 바랍니다. 1. 어머니의 질병을 모두 적어봅시다. 2. 아버지의 질병을 모두 적어봅시다. 3. 자신의 질병을 모두 적어봅시다. 4. 위의 내용 중에 어떤 관련성이 보이나요? 질병에 대한 나의 신념. 여러분이 질병에 대해 어떤 신념을 가지고 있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합시다. 다음의 질문에 대해 답해 보세요.
1. 어린 시절에 나는 어떤 병에 걸렸나요? 2. 당신이 앓았던 질병에 대해 부모님은 어떤 반응을 보이셨나요? 3. 어린 시절 아파서 좋았던 점이 있었다면 무엇이든 적어보세요. 4. 어린 시절 아팠을 때 가지게 된 신념 중에서 지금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이 있나요? 5. 당신은 자신의 건강 상태에 어떤 기여를 했나요? 6. 몸이 건강해지기를 바라나요? 그렇다면 어떤 식으로 변화하기를 바라나요? 자존감과 건강. 이번에는 자신의 건강에 대한 자존감의 문제를 살펴보도록 합시다. 아래의 질문에 답해 보세요. 각자의 질문에 답을 한 뒤 부정적인 대답이 나온다면 그 신념을 대처할 수 있는 긍정적인 확언을 한 개 혹은 그 이상 써보도록 합시다. 1. 당신은 좋은 건강을 누릴 자격이 있나요? 2. 건강과 관련해서 가장 두려운 것은 무엇인가요? 3. 이 신념으로부터 얻은 것은 무엇인가요? 4. 만약 이 신념을 버리려고 하면 어떤 무서운 일이 벌어지나요? 건강 확언. 나는 매일매일 기분이 점점 더 좋다. 나는 나이와 상관없이 늘 아름답고 힘이 있다. 나는 건강 상태가 매우 좋으며 건강미가 넘친다. 내 몸은 빠르게 치유된다. 나는 에너지와 열정으로 가득 차 있다. 사랑으로 채워진 나의 생각이 내 면역 체계를 강화시킨다. 나는 내적으로나 외적으로나 늘 안전하다. 나는 건강하고 온전하며 기쁨으로 가득 차 있다. 나는 내 마음에 드는 날렵한 몸매를 가지고 있다.
나는 이런 상황을 만드는 내면의 의식 패턴을 기꺼이 내려놓는다. 나는 내 몸의 경이로움에 늘 감사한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며 내 몸을 소중하게 대한다. 나는 내 인생을 사랑한다. 삶을 살아가는 것은 안전한 일이다. 나는 건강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 나는 이 상황을 만들어 내 패턴을 해결하기 위해 내면으로 들어간다. 나는 이제 신성한 치유를 받아들인다. 나는 항상 완전히 편안하다. 병원에서 치료를 받을 때 나를 만지는 모든 손은 곧 치유의 손이며 사랑만을 표현한다. 수술은 빨리, 쉽게, 완벽하게 진행된다. 숨을 들이쉴 때마다 나는 점점 더 건강해진다. 이제 좋은 건강은 나의 것이다. 나는 과거를 흘려보낸다. 질병 치유 확언. 내 존재의 자연 그대로의 상태가 곧 건강이다. 나는 이를 받아들인다. 어떤 방식으로든 불편함, 질병을 야기하는 내면의 정신적 패턴이 있다면 나는 그것이 무엇이든 의식적으로 내려놓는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인다. 나는 내 몸을 사랑하고 받아들인다. 나는 영양가 있는 음식과 음료를 먹고 마신다. 나는 나를 즐겁게 만들어주는 재미있는 운동을 한다. 나는 내 몸이 얼마나 경이롭고 훌륭한 기계인지를 잘 안다. 그리고 나는 내가 이러한 몸 안에서 살고 있음을 특권으로 여긴다. 나는 에너지가 넘치는 것이 좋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것이 좋다. 루이스 헤이의 치유 책을 먼저 읽고 이 삶의 기적이 필요할 때의 책을 읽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진정한 치유는 몸, 마음, 그리고 영혼이 함께 치유되는 것. 루이스헤이의 삶의 기적이 필요할 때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면서 기적이 시작되고 치유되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느새 저절로 건강해지는 나를 사랑하고 믿는 힘의 기적. 그 기적의 과정을 함께하며 루이스 헤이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우리들에게 전해주는 기적의 힘을 우리도 우리 주변에 전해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유롭고 기쁘고 풍요롭고 행복한 부자가 되고 모든 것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치유된 기적의 공간에서 울리는 감동과 기쁨의 언어들이 춤을 추고 있습니다. 그 축제의 순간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주파수는 감동과 사랑, 기쁨, 풍요, 행복, 자유, 감사, 평화입니다. 유나의 감동 주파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